오늘의 묵상 한 장은 역대하 이십사 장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이 내용은 이제 요아스가 성전의 수리를 진행하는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여호야다가 세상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이렇게 행했던 그런 어, 통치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으나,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요아스는 갑자기 돌변하게 되죠. 그래서 여호와의 전을 수리했던 그 신앙이 오히려 바알의 신앙을 쫓다가 결국에는 이제 하나님께 큰 징벌을 받아서 죽임을 당하는 내용이 오늘 역대하 이십사 장 내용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요시야가 위에 나갈 때 나이가 칠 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예, 요아스가 왕위에서 나갈 때 칠 세 그랬으니까 아주 어린 나이에 왕위에 등극이 되는 거죠. 이것은 전적으로 그의 고모부 여호야다의 그런 어, 이런 예, 교육하에 있었기에, 그런 은혜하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지금 가능했던 그런 내용이 있죠. 자, 그런데요, 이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 여호야다는 예, 요아스가 통치하는 그 기간 동안에 예, 신앙적으로 많은 예, 그런 도움을 주었고, 그리고 요아스 왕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예, 제사장 여호야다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그래서 예, 멘토와 멘티 관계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스승이 있는 그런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예, 자기의 말씀으로 온전히 믿음으로 생명으로 소유하지 못하는 예, 연약함도 보입니다. 자, 이제 이 여호야다에 의해서 어, 이런 신앙의 아름다운 영향을 받았을 때 요아스 왕은 어떤 예, 치적을 이렇게 행했는가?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것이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는 겁니다. 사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이 여호야다가 요아스에게 세세한 부분까지 지도했는가 하는 그 내용은 삼 절 내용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죠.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뭘 들게 했느냐? 장가들게 했다. 마치 부모가 자녀의 이런 어떤 장가까지 이렇게 신정한 아주 세심한 이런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요. 그러니 여섯 살 때까지 성전에 숨어서 신앙의 교육을 받았고, 그리고 마치 부모가 이제 된 그런 입장으로서 요, 요아스 왕을 잘 이렇게 신앙으로 양육한 그 결과가 사절이잖아요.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었다. 이것은 요아스의 그런 신실함이기보다는 여호야다의 신앙의 영향을 잘 받았다라는 그런 예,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 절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호와의 전을 수리할 돈을 빨리 거두어서 그 일을 진행해라 하고 요아스가 명령을 했지만 레위 사람들은 빨리 그 명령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왕이 직접 육 절에 보니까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서 이제 책망하게 되어지죠. 자, 이랬을 때 이 여호와의 그런 성전이 보수가 되어지는 일이 진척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왜 여호와의 성전을 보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모여 몰려 있는가 하는 내용이 칠 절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죠. 이는 그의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 사용하였습니다. 여기서 예, 등장하고 있는 아달랴의 아들들, 물론 직접적으로는 아달랴의 아들이겠으나 이 아달랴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아달랴의 영향하에 있던 바알신을 이렇게 숭배했던 우상 숭배자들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우상 숭배자들이 이제는 아달랴의 영향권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기명을 이 우상 숭배하는데 지금 예, 가져다가 쓰는 이 악행을 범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전이 파괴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다시 보수할 것이 시급한 문제였기 때문에 이제 요아스는 여호와의 전을 바로, 바로 수리하라고 거듭 이렇게 대제사장 여호와를 불러서 지금 재촉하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에 팔 절입니다.
이에 <clears throat> 왕이 말, 음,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바로 예, 성전세에 대한 그런 어떤 내용을 어, 이제 거두게 해서 이 예, 성전세로 하여금 예, 성전을 건축하게 하는데, 여기에 팔 절 내용을 보니까 여호와의 그 문 밖에 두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그 의지가 이 세금만큼은 투명하게 예, 사용하기 위한 그런 의지를 잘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예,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결과 십일 절 하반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돈을 많이 거두게 했다. 그러면 그 돈을 가지고 어디에 사용을 했는가? 십이 절 보시죠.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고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놋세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전적으로 예, 이렇게 드려지는 세금은 예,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는데 예, 이렇게 사용되었다. 그런데 이 일에 대해서 백성들의 반응은 십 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모든 백성들과 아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뭐 했어요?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그래서 왕의 명령과 모든 방백과 백성들의 기뻐하는 이런 어떤 동참과, 그리고 이 모든 관리 감독을 이제 왕과 대제사장 이 여호와의 그런 감독하에 투명한 그런 어떤 성전세의 집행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십이 절 하반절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였다. 그런데 많은 예, 십삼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됨으로 하나님의 전 이전 모양으로 견고했다. 마침내 이제 예, 수리가 다 이루어졌어요. 그런데도 십사 절 내용을 보니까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와 앞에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무엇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 그릇들을 다 만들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게 곧 섬겨드리는 그릇들이며 또 숟가락과 금, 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뭐를 드렸다는 거예요? 번제를 드렸다. 자, 이 절 보시죠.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여기에 세상 사는 모든 날 동안, 그런데 그 내용이 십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여호야다가 세상 사는 모든 날 동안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다. 그러니까 대사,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오로지 맡긴 바 뭐예요? 제사를 드리는데 일평생 그 일을 잘 감당을 했다. 이것이 이 절의 평가는 요아스가 여호와 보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신앙의 아름다운 영향력을 미쳤다. 그래서 이 절과 십사 절 이 사이에 이러한 여호야다가 자기 위치에서 이 제사를 계속해서 평생 항상 이렇게 드렸다. 온전한 신실한 예배자로 살아가고, 그리고 그 예배의 그 삶의 영향력이 이 아들처럼 이렇게 세심하게 이렇게 양육하고자 했던 그런 요아스에게 큰 영향력이 미쳤어요. 그래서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임하였다. 그 특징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전을 다시 이렇게 수리하는 그 열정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예배 중심의 삶, 그리고 그 예배 중심에 살면서 이제 정말로 한 영혼을 양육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향력이 어떻게 드러났는가, 이런 모습들을 잘 이렇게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십오 절입니다. 반전이 나타나요. 십오 절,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 백삼십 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묘실 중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음이라. 여기에 내용을 보니까 십오 절 내용을 보니까 이제 늙어서 죽었을 때 나이가 백삼십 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자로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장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고, 죽은 이후에 십육 절 내용을 보니까 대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어디에 지금 장사했는가? 왕의 묘실에 장사되었다. 그만큼 여호야다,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왕의 그런 대우에 준하는 그런 어떤, 어, 어, 파격적인 그런 대우가, 어, 이루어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호야다가 예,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전에 대해서, 자, 이스라엘 하나님 성전에 대해서 선하게 행하였다. 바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쓰임을 받았고, 그리고 왕과 백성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이렇게 끼친 그런 어떤 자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죽으심까지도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는 그런 내용들을 살펴볼 수가 있죠. 자, 근데 문제는 십칠 절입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 앞에 모함에 절하매 그랬습니다. 이제 예, 유다 방백들이 왕에게 아주 아부를 떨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됐죠. 그런데 문제는 왕이 그들의 말을 뭐 했다는 거예요? 들었다는 거예요. 들은 결과가 십팔 절, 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뭐 했다? 버렸다. 그리고 버릴 뿐만 아니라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임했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분별력이 없는. 그래서 이제는 예, 이 요아스라고 하는 이 왕은 여호야다의 말을 들었을 때는 이런 신앙 개혁을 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이런 칭찬받을 만한 선한 모습이 드러났으나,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는 이제 누구의 말을 듣느냐? 예, 유다 방백들의 말을 들어요. 세상적인 그런 어떤 조언을 받아들이게 되어집니다. 그 결과 예, 신앙이 좋았을 때 이렇게 보수했던 하나님의 전을 오히려 버렸어요. 버릴 뿐만 아니라 우상 숭배하는 그런 어리석은 죄악을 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십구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셨다. 그리고 다시 여호와께 돌아오게 하려고 하셨다. 그런데 선지자들 그들을 경고하였으나 들었다 듣지 않았다? 듣지 않았어요. 이제 여호야다 없이도 나는 내가 스스로 쓸 수 있다. 교만한 높아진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여호야다의 말을 듣지 않고 세상 사람들의 그런 방백들의 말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계속해서 거듭 돌아오게 이렇게 선지를 통해서 말씀을 전했지만 듣지 않았다. 지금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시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십 사 장 이십 절 내용을 보니까 최종적으로 이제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하나님의 영에 감동시키게 되어지는 거죠. 자, 이십 절 내용을 보니까 이에 여호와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킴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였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도 버렸느니라 하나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너희를 버리셨다. 지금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지금 책망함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죠. 근데 문제는요, 이십일 절 보시죠. 무리가 함께 꾀하고, 무리가 뭐였어요? 함께 꾀했다. 이 무리들 역시 마찬가지로 여호야다 사는 동안에 이런 선한 그 영향력 하에 있었을 때는 성전 수리를 할 때 물질조차도 뭐예요? 기쁘게 동참했던 그들이 이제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죽이는데 지금 뭐 하는 겁니까? 함께 꾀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래서 왕의 명령을 따라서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아스 왕이 이십이 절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비 여호야다의 베푼 은혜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아들을 죽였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받은 자가 은혜를 망각하고 지금 이 배반하고 있는 이런 어떤 악행을 왕이 저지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이런 결과가 너무도 지금 대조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왜 그렇습니까? 좋은 스승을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야다라고 하는 좋은 스승을 요아스에게 붙였어요. 그리고 한 살 때 이 여호야다의 부인, 고모, 고모가 되겠죠. 그래서 고모에 의해서 피신을 이렇게 시켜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는 은혜를, 그리고 여섯 살 동안 어때요? 예, 성전에 숨어 지내면서 양육을 받습니다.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 여호야다가 이제는 이 요아스를 왕으로 등극시키는데 결정적인 그런 역할을 이렇게 진행합니다. 그리고 더 왕으로 세운 이후에도 예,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제 통치할 수 있도록 여러 면으로 은혜를 주시잖아요.
그런데 오늘 내용을 보니까 스가랴의 아비 여호야다의 베푼 은혜를 생각했다, 생각하지 않았다? 생각하지 않았다. 은혜를 악의로 갚는 이런 어리석은 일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세상 이런 방백들의 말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이런 참혹한 이런 명령을 내리고 은혜를 배반하는 어리석은 길을 걸었던 이 요아스의 모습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저 이제 은, 그 은혜의 아래에 있지만 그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말씀을 내 것으로 소유하지 못했을 때 그 말씀대로 이제 삶 속에 적용하면서 훈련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등한히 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결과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하시죠. 자, 이십삼 절 내용을 보니까 일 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러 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 모든 누구를 쳐 죽였어요? 방백들을 쳐 죽였어요. 예, 왕을 꾀해서 여호와 신앙에서 바알 신앙으로 돌이키게 한 이 방백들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 말이죠. 모든 방백들을 다 멸했습니다. 그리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로 버린, 예, 그들의 모든 물질 다 지금 약탈 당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이십사 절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그러니까 숫자가 적은, 적은 숫자로 쳐들어왔는데 뭐요? 많은 그런 숫자가 지금 예, 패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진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들의 손에 넘기셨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이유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람 사람들은 하나의 채찍과 같은 그런 어떤 도구에 불과하고 실질적으로는 여호와를 버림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셔서 나타나는 그런 징벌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추겼던 방백들은 완전히 예, 이렇게 죽임을 당하지만 그 예, 요아스 왕은 어떻게 될까요? 이십오 절 이 내용을 보니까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 신하들을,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뭐했다? 반역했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하들이 봐도요, 여호와를 잘 섬기다가 지금 바알로 우상 숭배를 하는 이 일을 신하들조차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호야다가 얼마나 왕에게 이렇게 아들처럼 잘 양육했고 신앙적인 좋은 선한 영향을 어떻게 미쳤는가 다 알았던 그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아스가 크게 전쟁에서 부상을 당합니다. 그러니 적군들이 봤을 때는 이건 이미 죽은 거예요. 버려두고 갑니다. 아직 목숨은 부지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죠. 그런데 그 신복들이 예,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그런 피로 말미암아 예, 배반했다, 모반했다. 그래서 그 침상에서 쳐, 예, 죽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하반절도 마저 보시죠. 다윗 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은 장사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결국 왕이 되었지만 왕의 묘실에는 장사되지 못하는 이제 크나큰 수치스러운 죽음을 이렇게 맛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선을 행했던 그런 왕으로 출발해서 여호와의 보시기에 지금 뭐합니까? 아주 수치스러운 죽임을 당한 그런 왕으로 전락하고 있는 이 요아스의 모습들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좋은 영적인 멘토, 영적인 그런 어떤 스승을 요아스에게 주었어요. 그래서 스승의 그 선한 영향력 하에 있었을 때는 성전도 수리할 만큼 신실한 그런 신앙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은 이후에는 이렇게 신앙을 버리고 여호와를 배반하고, 그리고 이 여호야다의 은혜를 망각하고 배반하는 어리석은 일을 이렇게 범했다. 이것은 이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만남, 좋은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주어지는 말씀으로 생명되지 못한 그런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변질되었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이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좋은 그런 스승들을 통해서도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좋은 그런 영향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묵상되어지고 그 말씀대로 삶 속에 적용되어지고 그 말씀대로 훈련되어져서 정말로 그 말씀이 생명으로 자리 잡기, 아니, 자리 잡지 못하게 되어진다. 그러면 언제든지 우리도 요아스와 같은 이제 아주 급격하게 신앙을 빼앗길 수 있는 그런 연약함이 저도 여러분에게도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이 장 내용을 보니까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신앙을 신앙이 자라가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여러분도 정말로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은혜를 망각하는 이제 그런 어리석은 자리에 있는 자가 하나도 없기를 바라고, 또 동시에 좋은 그런 스승, 좋은 그런 신앙의 환경이 주어졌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내 말씀으로 이제 생명으로 소유하는 그런 복된 예, 그런 어떤 어, 기회로 잘 활용해서 이제는 세상 사람들의 귀에 기울이지 않고 정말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임을 말미암아 예, 처음도 좋은 신앙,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마지막까지도 좋은 그런 어떤 신앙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이 요아스 왕을 통해서 교훈을 받습니다. 예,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느냐 책망하고 있죠. 그래서 시작도 과정도 종결도 하나님께 인정받고 끝까지 의로운 병기로 쓰임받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야다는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이제 왕국에 꺼져가지 않도록, 등불이 꺼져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약속이 신실하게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귀한 도구로 여호야다는 쓰임을 받습니다. 여호야다가 사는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 말씀하고 있고, 또 번제를 드리는 그동안 여호야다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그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야다가 죽은 이후에 요아스는 이제 신앙이 변질되어서 은혜를 망각하고 오히려 은혜를 배반하고, 그리고 여호와를 여호와를 떠나는 어리석은 그런 길로 가고, 그 결과 방백들이 죽고 이제 배반을 당해서 죽이는 수치스러운 죽음으로 왕도 이런 종말을 맞게 되는 것을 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좋은 만남, 좋은 그런 신앙의 영향하에 있을 때 부지런히 이제는 그 단순하게 말씀을 듣는 그런 어떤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삶 속에 적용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생명으로 소유해서 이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신앙의 소유자가 되어 처음도 과정도 마지막까지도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